브이, 브이, 뭐야, 뭐야, 브이 잘하네. 뭐야. 얘 엎드려, 엎드려. 까미 엎드려, 엎드려. 오, 잘하네. 엎드렸나. 까미, 아빠 빵야 한다, 이 빵야. 빵야, 응? 아빠 얘 빵야, 앉아. 엎드려. 빵야 한다. 빵야 하자. 빵야. 빵야. 또 앉아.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려. 빵야 하자, 빵야. 손 들고, 손 들어야지. 그래. 빵야, 빵야, 빵야. 또 빵야 하자, 빵야. 빵야. 또 손 들고. 손 들어. 손 들어야지. 손 들고 해. 빵야, 빵야. 기다려. 기다려.
숟가락을 집에 놔두고 왔네.
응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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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뭐야.
기다려. 먹어.
삼촌 먹으세요. 할머니 오세요.
기다려.
아이스크림 그 나름
기다려.
네?
기다려.
나름 아직 아이스크림.
기다려. 먹어. 아, 잘하네.
먹으러 오세요.
마마 있지? 자, 기다려. 기다려. 이리 오래 기다리네. 기다려. 뭐야? 뭐야, 뭐 그래. 아이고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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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
<laughs>
아이고, 참나.
삼촌 먹으러 오세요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고추 만진다, 고추. 고추 만진다.
안 돼요. 안 돼. 까이 먹으면 안 돼.
이건 얼마지?
이거야 15,500원이야, 삼촌. 커터. 매일 꺾어.
아이스크림 저 냉장고 우고 냉장고 돼 있어. 둘 다 있어.
왜?
저 오늘 아침에 사가지고.
누가?
할머니 오세요.
사갖고 왔더라.
뭐? 수미?
응, 수미가.
앉아.
안 돼. 안 돼요. 안 돼, 까미 저거 먹어.
당신 줘라.
<laughs> 안 돼요, 할머니. 뭘 때. 아유, 놀래라. 아유, 놀래라. 까미야.
앉아.
네가 먹는 거 아니야.
앉아. 조용. 엎드려.
기다려. 안 돼.
한 번도 안 먹어.
할머니 드시러 오세요.
아, 자파라.
네?
어서 잡수고, 너가 어서 잡수고.
옷 입고 봐라.
할머니 옷은 나중에 입을 거고 먹으러 오세요, 할머니.
응.
<laughs>
응.
안 돼, 까미야.
냄새 맡나?
네 옷이
앉아.
귀요미야, 앉아.
앉아.
귀요미야, 먹으면 안 돼. 안 돼.
어, 그랬어. 아빠 맘마 줄까?
안 돼.
많이 줄까? 응.
안 돼. 많이 먹으면 안 돼.
왜, 맘마. 냄새 안 나. 그래. 안 먹는다.
응. 혓바닥 짠다, 안 돼.
안 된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가면. 응. 응.
안 돼. 에이. 까미니 아까 간식 먹었잖아. 안 돼. 또 어디로 올라고. 간식 먹었잖아요. 간식 먹었잖아요, 우리 귀요미야.
이 새끼 나오면 숟가락을 빨아가지고.
안 돼. 야. 안 돼.
안 돼!
앉아. 앉아. 안 돼요.
똥상에 돌 때 그렇게.
지 좋아하는 걸 입안에 넣었어. 아니, 걔나 빠따 대본다. 너 먹어.
자,
응. 먹어. 응.
응? 아니, 저거 먹어. 아까 전에 그거 먹어.
너 엄마하고 안 먹나?
나는 이제 아이스크림도 못 사가지고.
엄마하고 먹나?
아예 안 먹었어요. 이거 새 거예요.
왜? 엄마하고도 먹지?
삼촌 주려고 들고 와서 괜찮아요.
아, 나 엄마 생일이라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사오고 가는 거. 케이크 살면 케이크다. 아니, 아이스크림 샀다.
삼촌 게 안 좋아한다길래 아이스크림 샀다.
그래.
응.